네, 제가 2부는 오후 질의 때 쓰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문체위 유일한 농촌 출신 담양 함평 영광 장산 이개호 의원입니다. 최응천 청장님,
네.
방금 배현진 의원님께서도 말씀을 주셨습니다만 김포 장릉 문제, 이 사태 발생의 근본적인 원인은 지금 문화재보호법과 해당 지방자치단체의 그 조례의 충돌 때문에 일어난 일이거든요. 그렇죠?
예, 서로 인식과 이런 그 서로 뭐랄까, 네, 그 조금 잘 파악이 안 된 상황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예. 이 차제에 물론 이제 이 지금 장릉과 관련해 가지고 뭐 심각한 문제 여러 가지 지금 나타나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뭐 다 함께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이 차제에 지금 지자체의 조례하고 또 문화재 보호법상 그 보호 범위하고 이걸 일체화를 시켜서 이러한 사례가 다시 재발되지 않도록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문화재보호법의 500m 그리고 이제 대부분 지자체에서 규정하고 있는 범위인 200m 이게 좀 충돌되거든요. 그래서 문화재의 종류에 따라서 그 보호 범위를 뭐 500부터 차등화를 한달지 이렇게 해서 문화재 보호법을 정비를 먼저 하고 그걸 토대로 해서 각 시도의 조례를 함께 정비하도록 권고를 하는 이렇게 이 노력을 이 차제에 좀 문화재청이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는데 어떻습니까?
네. 아, 그 부분은 벌써 저희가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좀 실효성 있게 좀,
역사문화환경보호지역의 그 구역 범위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세계유산 같은 경우는 그 앞에
예, 뭐 이건 이제 이미 벌어진 일이니까 별도로 이제 차제하고 앞으로라도 재발되지 않도록 그 제도적 개선이 좀 필요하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좀, 예, 알겠습니다. 예.
그 한일 고대사 관련해서 가장 뜨거운 감자는 뭐니 뭐니 해도 이제 가야사죠. 근데 요즘 가야사 못지않게 또 뜨거운 감자가 되고 있는 게 마한 관련 역사 기록입니다. 이 삼국사기 기록, 그러니까 초기 기록을 지금 뭐 불신한 데서부터 이 가야사와 이제 마한 관련 역사가 비틀어지기 시작을 하는데, 이 마한의 경우에 이 굉장히 어떻게 단정적으로 이 역사 해석을 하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 마한이 이 원조, 그러니까 백제 원조 왕 때 멸망을 했다고 삼국사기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음에도 관련된 유물이나 여러 가지 실증적 유적들이 지금 계속 출토가 되고 있거든요.
네.
그걸 보면 결국은 마한이 멸망을 했든 안 했든 상당 기간 마한과 관련된 또는 백제로부터 상당한 정도의 독자성과 독립성을 가진 분권적인 형태의 정권이 있었다. 그런 것을 이제 보여주는 것 아니냐 이렇게 지금 역사학계에서 해석을 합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우리가 좀 애매하게 해석하고 넘어가 버리면 앞으로 이 부분이 임나 일본 부서를 비롯해 가지고 요즘 뭐 새롭게 뭐 대두되고 있는 뭐 한반도 외 뭐 이런 그 우리가 쉽게 받아들이기 어려운 정서적으로 또 실제적으로 그렇고 그러한 역사적 오해를 일으킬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마한사에 대한 좀 체계적인 연구 그리고 확실한 연구, 객관적인 연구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런 점에 대해서 이 보면 마한사는 가야사에 비해서 지나칠 정도로 지금 홀대를 받고 있어요. 연구에 있어서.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마한사 또는 마한 세력에 대한 좀 이 연구를 좀 더 해주십사 이렇게 부탁을 드립니다.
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그 청장님께서도 다녀가신 적이 있습니다만은 법성 진성 문제.
네. 네. 네.
예. 지금 2019년에 지금 국가사적 지정 신청을 했는데 지금까지 4년 6개월 동안 계속 서류 보완 또는 발굴 조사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더 속도를 좀 속도감 있게 진행을 해서 이 사업이 좀 내실 있게 추진이 되고 법성 진성이 갖고 있는 역사적 의미가 상당히 크거든요.
네.
말하자면 조선시대 좋은 문화에 대한 이해도 뭐 될 수 있고 또 아울러서 이 소위 그 당시에 외적에 대한 방어 뭐 그런 성 그런 데 있어서 상당히 역사적 의미가 크기 때문에 그러한 점을 좀 재조명한다는 의미에서 좀.
네. 예. 그 마한 역사 이쪽은 저희가 마한 역사문화센터를 영암에 건립을 하기로 해서 지금 진행 중에 있어서 앞으로 그 지역이 중심이 되면서 마한 역사 또는 문화 쪽에 저 예산과 이런 걸 집중적으로 투입을 하도록 하겠고요. 말씀하신 그 내용은 사실은 그 자료가 좀 부족했던 부분을 저희가 보완을 하면 뭐 여러 가지 그 지정에는 충분한 가치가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영암군과 긴밀히 협의를 해서 자료 보완과 그걸 통해서 빠른 시간 동안 절차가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개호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김예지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